안녕하십니까. 고양시에서 프로엔잡해서 구분상가 사는 황회장입니다. 오늘은 날씨가 아침부터 상당히 덥습니다. 그래도 양말 가게는 문을 열어놨고요. 지금 이제 오늘은 김포 쪽으로 가서 지금 영업을 좀 할까, 아니면 운정을 다시 가서 영업을 할까 이러고 있는데, 아무래도 오늘은 김포 장기동 쪽으로 좀 가서 해야 될 것 같아요. 돈 버는 게 제일 재밌으니까 <clears throat> 여러분도 짬 내가지고 돈 버는데 한번 올인 한번 하세요. 어차피 가만히 있으면 시간도 잘 안 가고 하니까 괜히 운동한다고 어디 뛰어다니지 마시고 돈 벌면 다 운동되는 거예요. 그리고 특히 이제 저처럼 처자식 있는 사람들은 특히 자식들 1순위로 도와주시고 모든 걸 다 내어주세요. 자식들한테 잘 살 수 있게. 자식들은 믿으세요. 젊은 친구들이 훨씬 더 똑똑하니까 다 어차피 부모 따라가는 거지 뭐. <clears throat> 자, 그러면 그래 오늘도 구경 삼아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도 요즘은 양말이 이제 좀 덜 팔릴 시절인데, 그래도 뭐 지하까지 내려오셔가지고 곧잘 팔리니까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우, 저도 중간에 잠을 자다 깨다 자다 깨다 하고 막 이러니까 피곤해요. 아유. 근데 또 막상 자려고 그러면 또 아유, 저녁에 잠을 자서 그런지 아유, 잠도 안 와요. 생각이 많아서 그런지. 일단 생각이 많으면 잠이 안 옵니다. 그래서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몸을 좀 바깥으로 영업하면서 좀 피곤하게 만들어야 되겠어요.
어린이 보호구역에 진입하셨습니다. 주의하십시오.
잠을 잘 자기 위해서라도.
그래도 요즘 영업을 좀 해서 그런지, 제가 봤을 때 영업해서 효과가 있는 건지 영업을 하기 때문에 운이 좋아서 효과가 있는 건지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뭐 전단지 배포도 아름아름 요즘 또 들어오고 있어요. 그래서 너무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예전에 전단지 배포 바쁠 때는 일이 없는 날이 신기할 정도예요. 1년 내내 일이 없는 날이 정말 손으로 이렇게 하루 이틀 꼽아요. 그 정도로 휴일이고 뭐 아니고 가를 떠나서 너무 일이 많았는데, 지금은 이게 뭐 전단지 배포 일은 한 달에 몇 건 있을까 말까 할 정도로 오히려 일이 있는 날이 손으로 지금 꼽을 정도입니다. 그래도 영업을 좀 하면 마음이 좀 뿌듯해요. 일이 없더라도 열심히 했는데 없는 거하고 열심히 안 해서 없는 거하고는 차원이 틀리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돈 버는데 좀 올인을 했으면 하는 제 생각이고, 처자식 있는 사람들은 정말 처자식을 위해서 올인을 해라, 그런 얘기를 해주고 싶어요. 뭐든지 본인이 뭐 재밌는 뭐 취미생활 이런 거 다 접어두시고 돈 버는 걸 취미로 만들어 가지고 특히 자식들 많이 도와주세요. 젊은 친구들. 젊은 친구들 불쌍하잖아요. 자기가 태어나고 싶어서 태어난 것도 아닌데 이 사회가 이렇게 엉망돼 가지고 밥벌이하기가 힘든데 뭐 해서 먹고 살겠습니까? 부모가 안 도와주면은 정말 힘듭니다. 그리고 젊은 친구들이 똑똑해서 조금만 이렇게 얘기해주면 굳이 고생 안 해도 다 알아듣기 때문에 부모들이 자꾸 뭐 얘는 뭐 일 안 해봐서 고생을 모른다. 고생을 모르면 어때요? 사회만 알면 되지. 돈 버는 것만 알면 되는 거지. 꼭 고생을 해서 돈 벌 필요는 없어요. 머리 좋은 사람들이 그러니까 고생을 안 하고 돈 벌 수는 없지만 조금 고생을 덜 하는 건 사실이잖아요. 그러니까 뭐 고생을 안 해서 얘가 좀 버릇이 없다 이런 거는 부모 탓인 거예요. 부모가 잘 가르치면은 뭐 그런 일이 없을 텐데 부모가 잘 못 가르쳤으니까 본인 탓이죠. 뭐.
전방에 사고 다발 주의 구간입니다.
부모 본인 탓이란 이 말이에요. 애들 탓이 아니고.
장기동도 거의 한 1년 만에 가보는 것 같은데요. 한동안 영업을 안 했더니. 그리고 제가 이제 나름대로 인생을 살아보니까 세상에는
전방에 높이 제한 구간입니다. 제한 높이 4.5m입니다.
딱 두 가지 부류가 있어요. 제가 나눈 부류입니다. 이거는. 천재하고 바보하고 있는데, 천재는 누구냐, 바보는 누구냐, 제가 지금부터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전방에 사고 다발 주의 구간입니다.
간단합니다. 바보는 돈을 버는 것보다 돈을 쓰는 거에 열중하는 사람들은 바보예요. 물론 기본적인 의식주, 기본적인 거 빼놓고 안 써도 될 거를 많이 쓰는 사람들이 있어요. 의외로. 그런 사람들은 바보입니다. 줄 서서 식당 가서 여기저기 미식가인 척 하면서 2시간, 3시간씩 찾아가고 2시간, 3시간씩 줄 서가지고 빵 사 먹고 만두 사 먹고 이런 사람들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은 바보고, 그 바보들이 쓰는 돈을 모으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천재입니다.
약 500m 전방에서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제한 속도 60km 구간입니다.
그래서 세상은 바보가 쓰는 돈을 모으는 천재가 부자가 되는 거예요. 쓰는 사람이 부자가 되겠어요?
약 300m 전방에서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쓰는 사람 돈을 모으는 사람이 부자가 되는 거지. 많이 배우고 적게 배우고 그런 건 관계없어요.
잠시 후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천재가 될 거냐 바보가 될 거냐, 그거는 머리 좋은 거하고는 관계없습니다.
전방에 안개 지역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특히 제 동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우리들끼리 천재가 되자.
전방에 급커브 지역입니다.
안 쓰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쓸 거는 써요. 기본적인 건 저도 씁니다. 그렇지만 안 써도 될 쓸데없는 거에는 절대 돈 안 쓴다는 거죠. 특히 취미 같은 거, 낚시를 가거나 그걸로 돈을 번다 그러면은, 직접적인 돈을 번다 그러면은 가능하죠. 그걸로 뭐 유튜브를 찍거나 아니면 뭐 낚시에서 뭐 돈이 나오거나 아니면 뭐 낚시 하는 사람들을 뭐 태워다 주고 배싹을 받는다든가 뭐 이런 건 하죠. 근데 직접적인 직업이 아니고 그냥 힐링 차원에서 취미 차원에서 한다는 거는 정말 최악의 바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 거 하지 마세요. 여러분들이 돈을 얼마나 벌어봤는지 모르겠는데 돈 버는 게 진짜 재밌습니다. 정말 재밌어요. 더 재밌는 거는 뭔지 알아요? 상가 사가지고 월세 받는 건 진짜 여러분들 생각한 것보다 한 10,000배 정도 즐겁습니다. 진짜. 능력 안 되는 사람이 자꾸 이상한 소리 하거든요. 아유, 상가 사면은 뭐 관리는 누가 하고, 그거 비어있으면 지금 이렇게 많이 비어있는데 관리비 내려고 하면 힘들다는 둥, 뭐 세금은 어떻게 내냐는 둥, 술, 담배 안 하면 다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한번 세입자 들어오면은 길게는 한 10년, 20년씩 있잖아요. 그거 잠깐 6개월, 1년 비어있는 거 그거 아무것도 아니에요. 아무튼 제 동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저만 따라 하시면은 진짜 제 말대로만 하면은 금방 부자 됩니다. 특히 젊은 친구일수록.
전방에 미끄럼 주의.
그리고 나이 드신 분들은 상가를 사세요. 사는데 자녀가 성인이면 자녀 이름으로 사세요. 본인 이름으로 사지 마시고. 그게 제일 좋은 겁니다. 가장 좋은 투자고 당연히 해야 됩니다. 본인들 노후 생각한다고 뭐 본인 이름으로 재산 가지고 그런 짓 하지 마시고 자녀들한테 다 주세요. 그리고 자녀들을 못 믿을 거면은 데리고 다니면서 좋은 얘기 많이 해주세요. 그리고 끝까지 믿으세요.
전방에 높이 제한 구간입니다.
나중에 다
제한 높이 5.3m입니다.
믿는 만큼 되는 겁니다. 진짜로. 제가 자식이 있으니까 이런 얘기 해드리는 거예요. 자식이 없으면 또 넌 자식도 없는데 네가 어떻게 하냐 이러는데 그런 얘기 듣기 싫어가지고. 저도 지금 몸은 엄청 피곤한데 보니까 아무튼 재밌습니다. 왔다 갔다 운전도 하고 가서 사람들도 보고 가게 연 것도 보고 가서 보면 나도 열심히 산다고 사는데 진짜 나보다 열심히 사는 사람 엄청 많거든요. 진짜로 깜짝깜짝 놀랄 때가 많아요. 야, 이 정도 내가 열심히 해가지고는 안 되겠는데, 이건 열심히라고 표현할 수도 없을 만큼 여러분들이 나중에 특히 동대문 같은데 동대문 시장 있죠. 한번 진짜 새벽 시장 한번 가봐요. 남대문 시장 이런 데. 정말 인생이 진짜 확 바뀔 수 있어요. 똑똑한 사람은 하루아침에 확 바뀔 수 있고 조금 느긋한 사람은 몇 번 가보면 진짜 바뀔 수 있어요. 야, 이렇게 살아도, 이렇게 치열하게 이렇게 살아도 이게 먹고 살기가 힘들구나. 그리고 돈 잘 벌려면 이렇게 치열하게 살아야 되는구나. 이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됩니다. 저도 예전에 동대문 많이 가봤었는데 아무튼 열정이 넘치는 곳이에요. 지금은 예전만큼 뭐 활황세가 아니라 조금 적을 수도 있는데 그래도 가면 배울 게 많이 있어요.
약 1km 전방에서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제한 속도 100km 구간입니다.
가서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보십시오.
약 500m 전방에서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제가 이게 영업을 해보니까 사람들이 쉽게 쉽게 영업하려고 이제 온라인으로 많이 하시잖아요. 근데 어렵게 영업하는 것도 제가 봤을 때는 좀 경쟁력을 줄이면서 효과도 극대화하고 또 인생도 되돌아보고 여러 가지로 괜찮은 것 같아요. 운동도 되고.
전방에 사고 다발 주의 구간입니다.
저도 한 3, 4kg 정도 빠졌는데 확실히 3, 4kg 정도 빠졌어도 이게 오히려 이제 몸놀림은 훨씬 더 좋아졌어요. 아주 좋아졌어요. 조금 이제 빠르게 걸어도 좀 숨이 덜 차고. 아이고. 아, 진짜 올해 이렇게 열심히 했는데 상가 하나 더 연말에 산다 그러면은 진짜 올해는 엄청 좋은 한 해가 될 것 같은데 말이죠. 지금 다음 달에 또 임차인 2명 나가신다 그래가지고 지금 아우 그 보증금 해주려고 그러면 또 바짝 또 열심히 해야 됩니다. 그 사이에 상가가 또 나가야 될 텐데 요즘 그래도 분위기가 조금 이제 다시 정권이 바뀌어서 그런지 조금 좋아질 것 같긴 한데
전방에 사고 다발 주의 구간입니다.
상가도 지금 보러 오는 사람이 한두 명씩 더 늘어났거든요. <clears throat>
전방에 사고 다발 주의 구간입니다. 전방에 높이 제한 구간입니다. 제한 높이 4.6m입니다.
예전에 제가 이제 이렇게 운전할 때 여름에도 창문 열고 다녔어요. 에어컨 끄고. <clears throat> 기름값 많이 나올까봐.
전방에 높이 제한 구간입니다.
근데 나중에 뉴스에서
제한 높이 4.6m입니다.
창문 닫고 에어컨 살살 키는 게 훨씬 더 절약된다고 그러길래 그때부터 이제 닫고서 에어컨을 틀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에어컨 튼 지도 얼마 안 됐어요. 혼자 다닐 때는 사람 타지 않은 이상은 에어컨을 항상 끄고 문을 열어놨어요. 여름에도, 한여름에도. 그래 얼마나 독하게 돈 아끼면서 영업을 했겠어요.
약 500m 전방에서 신호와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밥 한 번 안 사 먹고 밖에서.
제한 속도 30km 구간입니다.
그래가지고 하루 종일 굶은 적도 있어요. 아침에 나갔는데 아, 점심 때 집에 와서 밥 먹고 나가야지 뭐 이러고 있었는데 일이 너무 바쁜 거예요. 뭐 집에 올라 그러면 오는 도중에 전단지 가져가라고 그러고, 아 그래 그거만 하고 하자 그래.
전방에 높이 제한 구간입니다.
유턴해서 다시 가서 또 그거 해주고 사무실에 갖다 놓고 또 다시 집에 가려고 그러면 또 전단지 또 가지러 가라고 또 전화 오고.
제한 높이 4.6m입니다. 전방에 높이 제한 구간입니다. 제한 높이 4.6m입니다.
그래가지고 엄청 밤 7시까지 밥 한 끼를 못 먹고 그냥 물만 한 두 컵 마셨나? 그런 적도 있어요. 아직도 생각이 나요. 그렇게 무식하게 일한 적도 있어요.
전방에 사고 다발 주의 구간입니다.
네가 죽냐 내가 죽냐 그렇게 약간 오기로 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들은 뭐 그렇게까지는 할 필요 없고요. 그냥 자기가 하는 일 최선을 다하시고 시간 되면 뭐 하나라도 더 하려고 하고, 요즘은 뭐 할 거 많잖아요. 똑똑하신 분들은 뭐 이렇게 전기 자전거 사가지고 그냥 동네 배달 있잖아요. 편의점. 그렇게 하시는 분들도 많으시더라고요.
전방에 사고 다발 주의 구간입니다. 약 300m 전방에서 구간 안내 시작 지점입니다.
엄청 대단하신 거죠. 그런 분들. 여자분들도 많으시더라고요. 그냥 무릎하고 팔에다가 그냥 그 보호대 차고서
주의하십시오. 제한 속도 80km 구간입니다. 잠시 후 구간 안내 시작 지점입니다.
그렇게 하시더라고요.
주의하십시오.
존경합니다. 진짜 그런 분들.
전방에 미끄럼 주의 구간입니다.
아이고.
약 2km 전방에서 구간 안내 종료 지점입니다. 권장속도 80km입니다.
젊은 친구들이 진짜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조금만 일찍 저처럼 이렇게 교육을 나름대로 이제 공부가 공부긴 공부인데 사회생활 그 공부 있잖아요.
약 1km 전방에서 구간 안내 종료 지점입니다.
돈 버는 연습이나 돈 버는 공부를 조금 일찍 시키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권장속도 80km입니다.
제가 해보니까. 그때는 그 이제 아이들이 너무 어리니까 모를 수도 있는데 이게 크면 애들이 정신이 다시 돌아오더라고요. 그때 생각을 안 하는 것 같지 않아요. 하더라고요.
약 500m 전방에서 구간 안내 종료 지점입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권장속도 80km입니다.
그렇게 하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어렸을 때. <clears throat> 아무래도 이제 애들이 부모의 영향을 많이 받다 보니까 <clears throat>
약 300m 전방에서 구간 안내 종료 지점입니다. 권장속도 80km입니다. 잠시 후 구간 안내 종료 지점입니다. 권장속도 80km입니다.
저는 영업이 이 전단지 배포 영업이 이제 명함도 돌리고 스티커도 붙이고 뭐 이런 거기 때문에 이렇게 휴일날 하는 게 제일 좋아요.
전방에 안내지역입니다.
사람 많이 없고 경비원들도 많이 쉬고 그러면 좀 부딪힘이 좀 덜합니다. 이 욕먹는 직업이라 욕을 많이 먹으면 많이 먹을수록 돈도 많이 버는 약간 그런 구조로 돼 있어요.
전방에 미끄럼 주의 구간입니다.
이게 열심히 해도 또 욕먹는 직업이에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특히 자존심 센 사람은 이 전단지 배포 업계에서 살아남을 수가 없어요.
전방에 높이 제한 구간입니다. 제한 높이 5m입니다.
그래서 욕먹을 각오가 돼 있는 사람들 있잖아요. 근데 막 욕한다고 같이 욕하면서 덤비고 그러면 안 됩니다. 그러면은 나중에 진짜 더 크게 형사처벌 받고 하니까 그런 걸 좀 안고 갈 사람들 있잖아요. 나는 그냥 돈만 벌면 된다. 예, 그 정도 마인드로 안고 갈 사람들은 전단지 배포 괜찮습니다.
전방에 미끄럼 주의 구간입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양말 창업하러 왔다가 전단지 창업을 자기가 하고 싶다 이렇게 하시는 분도 계세요. 그래서 내가 요즘에는 배달앱 때문에 전단지 배포 배워도 뭐 크게 옛날처럼 큰 돈은 못 번다고 얘기를 제가 해드리죠. 뭐든지 뭐 금방 큰 돈은 못 벌겠지만 어쨌든 뭐
전방에 미끄럼 주의 구간입니다.
밥벌이는 할 수 있겠지만 옛날처럼 막 몇 천만 원씩 벌고 그러지는 못해요. 이게 어떤 직업을 통해서 한 달에 1,000만 원 이상 순수 이익으로 번다는 거는 그건 진짜 대단한 겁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번 사람도 있고 못 번 사람도 있는데 진짜 벌어본 사람들도 진짜 아실 거예요. 정말 대단한 일이에요, 그게. 자기 직업에 그 정도의 열정 없이는 벌기 힘듭니다.
전방에 미끄럼 주의 구간입니다.
순수 소득으로 1,000만 원 이상이면은 야, 거의 진짜 직업의 달인 정도 되는 수준이거든요. 저도 옛날에 이제 1,000만 원이 많이 번다고 생각했는데 하도 계속 버니까 이게 적응이 돼가지고 그게 이제 당연한 시 되더라고요.
전방에 미끄럼 주의 구간입니다. 약 500m 전방에서 신호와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제한 속도 70km 구간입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사실 당연한 게 아니고 그건 진짜 대단한 거였더라고요.
전방에 미끄럼 주의 구간입니다.
그리고 벌 수가 없어요, 이게 1,000만 원 이상을.
약 300m 전방에서 신호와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근데 그렇게 벌어봤다는 게 지금 생각해도 꿈인가, 이렇게 그때가 진짜 맞나, 가끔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잠시 후 신호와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전방에 사고 다발 주의 구간입니다.
여기 고양시에 사는 사람 중에서 뭐 유튜브를 같이 이렇게 찍을 사람 있으면 진짜 너무 재밌겠는데 같이 찍을 사람이 없어요.
약 500m 전방에서 신호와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제한 속도 60km 구간입니다.
저랑 손발 맞춰가지고 이렇게 재밌게 얘기하면서 찍고 그러면 너무 재밌을 것 같은데 그런 사람 있으면은 저한테 연락 좀 주십시오. 부담 없이 찍게.
자, 이제 여기가 김포 장기동입니다. 여기 장기동 저쪽에 상업지는 주차할 곳이 없어요. 그래가지고 주택가에다 세워놓고 영업하면서 나오면서 이제 상업지에 진입하면 됩니다. 이렇게 영업을 하루 다니면 진짜 주차 딱지 끊는 거 진짜 조심해야 돼요. 주차 딱지 매일 하나씩 진짜 끊으면은 적자납니다. 그래서 최대한 주차 딱지 안 끊는 곳을, 저는 이렇게 조심을 해도 10년에 한두 장씩은 끊어요. 말도 안 되는 곳에서. 그래도 10년에 한두 번이니까 뭐 10년에 한 번 정도 끝나봐요. 10년에 한 번 정도. 이렇게 조심을 하는데도. 아하. 자, 주차 라인을 한번 확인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일단 여기서 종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돈 많이 버십시오. 감사합니다.